아, 굉장히 이슈가 되고 있는 인물이 한 명 있습니다. 강준욱 국민통합비서관.
네.
이 사람은요, 문재인, 아, 이재명 정부 대통령실 국민통합비서관입니다.
네.
이재명 정부.
네. 네.
어떻게 이런 자가 이재명 정부에서 일을 할 수 있는 것인지 저는 도저히 납득이 안 갑니다. 강준욱, 이 자는요, 그냥 극우예요. 극우.
오.
난 그래서 윤석열 정부 사람이 아직도 있는 줄 알았어.
음.
왜냐면 인수위가 없었으니까.
네.
어.
그런데 이재명 정부에서 발탁한 인사입니다.
네.
자, 이 자가 이천이십 년에 어떤 발언을 했는지 잠깐 보고 오겠습니다.
문재인 정부가 하는 일은 사실은 뭐 황당하리만큼 뭐 더해서 뭐 김정은 하는 수준이 아닐까, 저는 뭐 그런 수준으로 생각을 하고 있을 정도로, 저쪽에는 더불어민주당이 있고 정의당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냥 느낌상으로 보면 조금 지독한 그냥 뭐 이런 느낌이 드는데, 그죠?
빨강이.
어.
야.
빨강이, 민주당 빨강이.
음.
빨갱이라고 해야.
아, 그렇지, 그래.
아니, 그, 그, 근데 그렇게 하면 노딱이 붙어서.
예예예. 에 예예예.
네, 그러니까 우리가 입에 올릴 수도 없는 단어입니다.
아, 그래? 죄송합니다.
이 노딱이 붙어서.
음.
네, 저따위 발언을 했던 극우예요, 극우.
네.
여기서 멈추는 게 아닙니다.
음.
지난 삼월 심지어 내란을 옹호했습니다.
와.
이건 진짜 심각합니다.
네.
야만의 민주주의라고 하는 책을 발간을 했어요.
네.
이 책을 발간했는데 이 책을 보면은 아, 내란과 관련해서 윤석열하고 생각이 똑같습니다.
네.
음.
소개해 주시죠.
이 책 내용에 보면은 이 강준욱이라는 사람이 계엄에 대한 생각이라면서 적어놓은 문단이 있는데요. 이겁니다. 정부가 일할 수 없을 지경으로 손발을 묶는 의회 다수당의 횡포를 참을 수 없어서 실행한 체계적 행동이고 답답함과 막막함을 알리는 방식으로 계엄을 선택한 거다.
와. 와.
대통령의 권한인 계엄 선포를 내란으로 몰아가는 행위는 특정 프레임으로 여론을 선동하려는 것이다.
와 진
지금 야, 우리가 지금 내란하고 싸우느라고 이렇게 정말 모든 에너지를 다 쏟고 있는데 내란 옹호 세력이
라고 책에 쓴 겁니다.
예.
대통령실에 들어가 있어요.
심지어 국민통합비서관으로.
아니
아, 난, 난 진짜 너무 충격이야 지금.
어떻게 들어간 거예요?
이거 어떻게 들어간 거야?
제가 봤을 때는 이 국민통합 명분으로서 보수적 인사를 추천하라 뭐 이렇게 지시가 내려간 것 같고요.
그건 좋죠.
인재 추천제 과정도 같이 아마 어, 포함이 돼 가지고 이 사람이 추천된 것 같아요.
네.
일단 첫 번째로 이 사람은 이분 인간성 자체가 염치가 없는 사람이에요.
아, 맞아.
본인이 이런 행동했다, 이런 오이했다면은
어.
음.
제안이 오잖아요.
거절해야죠.
예.
그렇지, 뭐 안 가지.
안 갑니다, 안 갑니다.
당연하지.
그치.
제가 지나서 이야기인데 윤석열 정부 때 저한테, 저한테 제안이 들어왔어요. 근데 제가 안 갔어요.
어 잘하셨다.
예.
아, 진짜로?
갈 생각도 없고,
<laughs> 어.
<laughs> 진짜.
그 가는 게 제정신이 아닌 거지.
예.
어, 좀 의심하 아니 그게 아니라 사...
아 진짜입니다. 그 지방분권 균형 발전 이쪽에는 대한민국 제가 제일 전문가입니다.
아 전문가 아 전문가라서
관련해서 이제 뭐 제안이 들어왔어요.
음.
어, 어 전문가라서
제가 안 간다고 했습니다. 일단은 첫 번째는 나는 윤석열 싫어하고 <laughs> 그리고 제가 그런 데 갈 만큼의 모렴치한 사람이 아닙니다.
어, 어, 네,
출세욕이 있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렇게 해서 안 가서 그리고 이분 자체가 염치가 없는 사람이다.
어.
음,
이렇게 봐야 되고요. 또 이 사람의 발언 중에 가장 극단적인 문제는 이겁니다.
네,
뭐 빨갱이 뭐 죄송합니다.
네 빨강이, 네,
파르티잔 네.
네.
예. 발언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발언이 있습니다만은 윤석열 내란을 엄호했다는 것은 헌법 체제를 부정하는 윤석열과 같은 생각을 갖고 있다는 거예요.
예, 그렇습니다. 음. 네,
이분은 보수 정부든 진보 정부든 공공의 일을 하면 안 되는 겁니다.
다 안 돼.
왜냐하면
그렇죠.
어.
헌법 체제를 부정하는 것에 찬성했기 때문에.
예.
그렇습니다.
즉 제도권 밖에 있는 극단적인 세력입니다.
네,
우리가 극좌 극우라고 이야기하잖아요.
네,
극을 붙인 건 뭐냐면은 극단에 있다는 뜻이기도 하지만은 극단적인 방법, 폭력을 동원해서라도 왼쪽의 생각, 오른쪽의 생각을 관철시키겠다라는 그런 행동 노선을 가지고 있다는 뜻이에요.
네,
네.
그럼 체제 부정 세력이에요. 옛날로 같으면 이게 국가보안법으로 다스려야 될 그런 사고라는 뜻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분은 공직에 있으면 안 돼요.
안 되죠. 아니 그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laughs> 이자를 솔직히 말하면 이 강준욱이라는 사람을 욕할 시간도 아까워요, 저는.
어. 음.
그래서 이 사람 뭐 뭐 욕 뭘로 갑니까? 뭐 의미도 없어요. 이 귀한 시간에. 어떻게 해서 이자가 들어가게 됐는지.
그니까.
왜냐? 예방을 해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네네.
예방. 이런 자가 또 들어가면 안 되지 않습니까?
제가 봤을 때 이런 것 같아요. 그 민정수석이 없었잖아요.
네.
인사검증 시스템이 자리 잡기 전에 인수위도 없었기 때문에 들어가는 것 같고
인수위가 없었으니까.
음.
사실 어 인사검증 중에 제일 쉬운 게 뭔지 아세요? 개인정보 동의 내잖아요. 구글링에서 돌리면 돼요. 제일 많이 나옵니다.
음.
음.
최욱이 누구인가 우리 알고 싶잖아요. 뭐 최욱의 뒷조사를 한다. 필요 없어요.
음.
구글링하면 웬만한 건 다 나옵니다. 구글링
어.
나무위키?
선수들이 있으면.
음.
네?
어.
응?
다 한번 한번 당해보셨던 모양이죠?
아니요, 아니요. 나무위키?
어.
아.
<laughs>
그 뭐 나무 위키부터 해가지고 엄청나게 나오거든요.
가짜뉴스도 많. 저 중국인으로 나올 텐데.
<laughs>
<laughs> 아, 인수위가 없었으니까.
아마 제가 봤을 때는 초반에 어, 민정수석실에서 그걸 하지 못했다라는 점이고, 그다음에 또 하나는 이 추천하는 분의 어, 어떤 특징에 의해 가지고 아, 그런 과정을 생략했을 수도 있지 않았나라고 저는 좀 의심이 됩니다.
음.
네.
네. 근데 저는 뭐 시간 지체 없이 바로 잘라야 됩니다.
음.
이 사람은.
그렇지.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요. 이거 조금이라도 시간 지체하면 이거 굉장히 힘들어집니다.
뭐 저도 동의합니다.
예.
특히 이제 어떤 분들이 뭐 인사권자를 존중해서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우리 인사권자의 뜻을 존중합니다.
에이, 진짜 그 어느 선이 있지.
그러나 이 비판하는 것도 언론의 몫이기도 하고 저 같은 이제 패널들의 몫이기도 합니다.
네. 네.
어, 제가 봤을 때는 어, 조기에 자르는 것이 맞고 국민 통합을 저해합니다.
네.
네.
이건 내란 옹호 세력은 안 되죠.
네네.
그치, 이거 아니.
아니, 누구든 저는 통합을 위해서는 가능하다고 보는 입장이에요. 근데 내란 세력은 안 된다 이겁니다.
맞습니다.
내란 동조 세력은.
논란의 인물이 아니라 아 그냥 하면 안 되는 인물 진짜
네.
어,
이 그거에 대해서는. 예.
네.
그렇습니다.
이분이 뭐 이재명 대통령에 대해서도 많은 비판을 했는데요. 뭐 그런 부분은 뭐 이재명 대통령께서 어 대인배로서 뭐 받아줄 수 있습니다만은 내란을 옹호한 거는 체제 부정 세력이기 때문에
엄청나게 해요. 예. 그렇지, 그건 대인이 대인의 풍모지. 어. 그건 안 돼.
예.
공직을 해서는 안 됩니다.
네.